제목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진정한 구원의 역사라는 것이 무엇일까요? 우리가 구원의 역사가 일어났다라는 말을 하는데 참으로 구원의 역사가 일어난 것을 우리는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단순히 예수님을 믿는다는 사람들이 많아지는 것을 가리켜서 우리가 구원의 역사가 일어났다라고 말을 할 수 있겠느냐라는 겁니다. 주님이 함께 하시는 교회, 그리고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는 교회는 어떠한 교회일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사랑의 소문이 나는 교회가 바로 진정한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는 교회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오늘 요한 사도는 본문에서 칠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서로 사랑합시다 라고 인사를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옆 사람에게 이렇게 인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랑합니다. 서로 사랑합시다. 네, 기분이 어떠십니까? 좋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네, 서로 사랑합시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만으로도 참 기분이 네, 좋아집니다. 그죠? 네, 이렇게 인사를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기분 좋게 칠 절을 읽다가 팔 절에 들어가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시 한번 볼까요? 사 장 팔 절입니다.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을 알지 못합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입니다. 요한 사도는 칠 절에서는 사랑하는 여러분 서로 사랑합시다 라고 이야기했는데 팔 절로 들어가면 좀 끔찍한 이야기를 합니다. 사랑하지 않으면 하나님을 알지 못합니다. 무슨 이야기입니까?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엄밀히 말하면 구원받은 사람이 아니다라고 사도 요한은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런데 더 나아가서 십이 절 말씀에 보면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계시고 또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가운데서 완성된 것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가운데서 완성되는데 그것은 바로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처럼 사랑하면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속에서 완성된답니다. 여러분, 사랑을 해보셨지만 사랑한다는 것이 사실은 쉽지 않습니다. 사람의 마음을 가지고 사람의 생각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사랑한다는 것도 참 어렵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처럼 사랑한다라는 거, 어렵죠. 그렇다면 요한 사도가 우리들에게 이러한 이야기를 하는 것은 엄청난 부담감을 줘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지 못하도록 하기 위해서 이러한 이야기를 했을까요? 아닙니다. 요한 사도가 말하고자 하는 핵심은 어디에 있습니까? 예수님을 당신이 믿는다면 믿는 누구나 하나님처럼 사랑하게 된다는 것을 말하고 싶은 겁니다. 당신 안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구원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당연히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당연히 하나님처럼 사랑해야 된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사랑. 사랑은요, 누가 명령한다고 해서 되진 않더라고요. 사랑은 내가 사랑하겠다고 결심한다고 해서 사랑할 수도 없더라고요. 사랑은 저절로 되어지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요한 사도가 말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사랑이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명령도 결심도 저절로 되지는 않지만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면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의 삶 속에서 이루어진다라는 겁니다. 천구백칠 년에 한국 기독교 역사 중에 가장 큰 획을 그은 사건이 일어나지 않았습니까? 평양 대부흥이라고 이야기하는 성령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성령의 역사가 일어났는데 그 일어난 모습들을 보면 참 이상합니다. 왜냐하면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면서 많은 사람들이 고백을 합니다. 무엇을 고백합니까? 내가 두 집 살림을, 두 집 살림을 하던 남자였습니다 라는 것을 고백합니다. 내가 다른 사람의 돈을 가로채고 부정한 일을 했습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며느리들이 죄송합니다, 저는 시어머니를 미워했습니다 라는 것을 고백하기 시작했습니다. 성령의 역사가 일어났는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의 역사가 임하고 부흥이 일어납니다. 그런데 그 성령은 바로 사랑으로 증명되더라는 겁니다. 성령이 우리 가운데 임하시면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죠. 예언도 하고 방언도 하고 여러 가지 능력도 행사합니다. 그런데 그 증거는 사랑으로밖에 보여지지 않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십육 절 말씀에 보면 사랑 안에 있는 사람은 하나님 안에 있고 하나님도 그 사랑 안에 계십니다 라고 말합니다. 많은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들이 일어나는데 그 성령의 역사가 참 하나님이 일으키시는 역사인지 아닌지는 분명한 기준과 잣대가 하나 있다는 겁니다. 그것은 바로 사랑입니다.
사랑의 기준이 있어야만이 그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성령의 역사인지 그렇지 않은지가 구별될 수 있다라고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성령의 역사를 경험하고 계십니까? 다시 질문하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며 그 사랑으로 인해 날마다 즐거워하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사랑. 그럼 과연 하나님의 사랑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사랑이라고 이야기하는 이 사랑을 우리는 어떻게 정의를 내릴 수 있을까요? 요한일서 사 장 구 절로 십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드러났으니 곧 하나님이 자기 외아들을 세상에 보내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그로 말미암아 살게 해주신 것입니다. 사랑은 이 사실에 있으니 곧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자기 아들을 보내어 우리의 죄를 위하여 화목제물이 되게 하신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사랑이 느껴지십니까? 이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가슴을 저미고 계십니까? 십자가의 복음입니다. 십자가의 복음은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체험하는 것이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우리는 이 십자가의 복음을 듣지만 우리의 가슴이 더 이상 떨려오지 않더라라는 겁니다. 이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 자신의 아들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야만 했던 하나님의 사랑, 그 아들이 아니면 우리를 구원할 수 없었기 때문에 그 일을 해야만 했던 하나님의 사랑, 그리고 십자가를 치셔야 했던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더 이상 우리에게 감동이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러면 사랑할 수 있을까요? 아니요. 하나님의 사랑이 경험되지 않는데, 하나님의 사랑이 내 마음속에 요동치지 않는데 어떻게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있겠습니까? 오늘 아침에 학생들과 말씀을 나눴습니다. 손양원 목사님의 사랑의 원자탄이라는 영상을 보고 말씀을 나눴습니다. 오늘 일만 달란트 빚진 자의 주인공을 삼아서 함께 말씀을 나눴는데요. 여러분, 우리 성도님이 좀 다르니까 우리 학생들은 이 감동이 없더라고요. 어, 아시죠? 일만 달란트 이야기 아시죠? 예. 그 일만 달란트를 빚졌다 탕감받았던 그 주인공이 어, 여러분이다라고 한다면 여러분 어떠시겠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그러신다는 거죠. <laughs> 예. 예. 음악을 들을 정도로 예, 즐겁다는 이야기. 근데 사실 이 성경의 이야기가 일만 달란트라고 표현되어지다 보니 어떻습니까? 사실 좀 감동이 잘 안 옵니다. 일만 달란트? 뭐 일만 원 정도 되나? 그 정도 탕감받으면 뭐 기쁠까? 뭐 이런 정도죠. 그래서 우리 아침에 학생들과 함께 환산해 봤습니다. 한 달란트가 얼마라고요? 선생님들, 네, 아침에 했는데 기억나시죠? 한 달란트가 얼마라고요? 노동자의 십오 년의 품삯입니다. 그러면 십오 년의 노동자의 품삯을 어, 계산하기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연봉을 이천만 원으로 잡고 십오 년을 계산을 하니까 삼억 나오더라고요. 삼억. 삼억. 그러니까 한 달란트가 삼억입니다. 그러면 일만 달란트면 얼마입니까? 네? <laughs> 네, 우리 학생 중에 되게 계산이 빠른 친구가 있더라고요. 삼조랍니다. 삼조. 일만 달란트 빚진 자. 그러니까 일만 달란트 빚진 자가 삼조를 빚진 겁니다. 삼조. 그러면 여러분 그 삼조를 내가 어, 열심히 일을 해서 갚을 수 있다? 없다는 거죠. 다 생활해 보셔서 아시겠지만 어, 일 년에 한 달에 한 오십만 원 저금하기도 어렵지 않겠습니까? 그럼 오십만 원씩 저금한다 치고, 조금 더 더 쓰겠습니다. 백만 원씩 저금한다 치고, 그럴 수 없지만 치고 일 년이면 천이백만 원 하죠? 천이백만 원씩 저금을 해서 오, 삼조를 갚는다? 불, 가능할까요? 불가능합니다. 네, 불가능합니다. 근데 어느 날 주인이 그 삼조를 빚진 친구를 불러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야, 그래, 네 빚 다 탕감됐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주인공이 바로 여러분들이라는 거죠. 내가 구원을 얻었다? 여러분, 내 힘으로 구원 얻을 수 있을까요? 불가능합니다. 내가 열심히 일하면, 내가 선한 일을 하면, 내가 다른 사람 돕는다고, 내가 높은 지위를 갖고 똑똑해진다고 구원을 얻을 수 있을까요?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하신 일이 바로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겁니다. 그래서 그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나를 대신하여 이 삼조라는 빚을 다 짊어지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에게 한마디 해주신 겁니다. 네 빚이 다 탕감됐다. 넌 이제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아멘. 여러분, 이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 가운데 있다라는 겁니다. 그럼 어떨까요? 내가 지금 심각한 부채를 떠안고 있는데 주인이 와서 그 부채가 다 탕감됐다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럼 어떨까요? 어떠시겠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춤을 춰야 된답니다. 그 순간부터 춤추고 나가야 되죠.
그래야 되지 않겠습니까? 나뿐만 아니다. 내 자녀들, 자녀들의 자녀들, 자녀들의 자녀들까지도 일을 해서 갚을 수 없는 그 빚이 탕감되었다는 소식을 그 듣는 순간부터 춤을 추며만 나가야 된다는 겁니다. 그 사람이 바로 저입니다. 일만 달란트 빚졌던 자. 그 사람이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한 자, 바로 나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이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한 사람은요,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은 사람은요, 티가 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저 사람은 아직도 빚을 가지고 있는데 저는 그 빚이 탕감되었습니다. 그럼 티 안 낼까요? 가서 쭉 쿡 찔러야죠. 야, 아이, 바보야, 나처럼 하면 돼. 나 탕감됐잖아. 안 하겠습니까? 그냥 입, 입 닫고 있어야 되나요? 그럴 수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한 사람의 모습은 티가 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고 있다는 것을 깨닫는 그 순간부터는 우리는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으로 인해서 주체할 수 없는 그런 에너지들이 우리의 밖으로 흘러넘치고 나와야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지 못할까요? 그것은 그 주인공처럼 백 데나리온 빚진 자를 만났을 때 우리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그런데 가다가 나에게 백 데나리온 빚진 자를 만납니다. 갚을 수 없는 게 아니에요. 갚을 수 있어요. 아니, 유보해 줄 수도 있잖아요. 그러나 그는 어떻게 합니까? 그를 옥에 가두었다라는 겁니다. 더 끔찍한 사실이 뭔지 아십니까? 해피엔딩으로 끝나갔던 그 주인공의 결말은 비극이었다는 거죠. 그도 옥에 갇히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셨습니까? 그렇다면 이젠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그 사랑을 나누며 살아가셔야 합니다. 여러분이 머무는 그곳들이 하나님의 사랑의 자리가 되어져야 한다는 겁니다. 요한 사도는 요한일서를 쓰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 사랑입니다. 이 말은 사실 우리가 중요하지 않다는 겁니다. 우리가 어떠한 모습으로 어떠한 사람인지 어떠한 높은 지위와 지혜를 가지고 있는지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사랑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사랑하고 우리를 받아주셨습니다. 그리고 더 놀랍게 행하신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믿지 못하고 살아가니까 이제는 하나님이 바로 우리 가운데 들어오셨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야. 사랑하기 때문에 이런 일들을 행했어. 이야기를 해도 사람들이 믿지 않는 겁니다. 들었지만 믿지 않습니다. 사랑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이 행하신 것이 무엇이냐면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의 주인이 바로 하나님이 되어 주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요한일서 사 장 십이 절로 십삼 절 말씀에 보면 지금까지 하나님을 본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계시고 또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가운데서 완성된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자기 영을 나누어 주셨습니다. 이것으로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고 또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시다는 것을 우리는 압니다. 아멘. 우리가 이제 예수를 구주로 고백하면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덧입혀 주시는데 단순히 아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삶에, 우리의 중심에 오셔서 우리를 하나님이 주관하시겠다라고 약속해 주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이제는 우리는 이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고 살아가면 됩니다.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고 살아가는 사람일까요? 이런 좋은 예화가 있습니다. 어떤 한 형제가 자매를 좋아했습니다. 그런데 사실 그 자매는 형제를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비극이죠. 그래도 이 형제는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래, 열 번 찍어 안 넘어가는 나무가 없으니까 내가 매일 세 번씩 사랑의 편지를 써야 되겠다. 그래서 매일 자매를 생각하며 사랑의 편지를 세 번씩 썼습니다. 결국은 그 자매가 감동을 받아서 결혼하게 되었습니다. 해피엔딩이죠. 그러나 그 결혼한 대상은 그 편지를 전달해 준 형제였습니다. 이 이야기의 비밀을 아시겠습니까? 편지를 전해주러 온 사람은 어떻게 했습니까? 매일 세 번씩 여인을 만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매를. 그러다 보니 계속 만나다 보니 어떻게 됩니까? 정이 쌓이더라라는 거죠. 그리고 그것이 사랑으로 발전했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요한일서는 우리들에게 너무 충격적인 이야기를 전해줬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안에 오셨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지 못하는 것은 어디에 이유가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가 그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벌써 우리를 사랑하셔서 모든 일들 다 행하시고 더군다나 이제는 우리 가운데 오셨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을 바라봐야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면 하나님의 그 사랑이 바로 내 사랑이 된다라는 것이죠.
이 하나님의 사랑이 바로 여러분의 사랑이 되실 수 있길 소망합니다. 오늘 요한일서를 쓰고 있는 바로 이 요한, 사도 요한이 바로 그 증거입니다. 이 복음서에 나오는 요한, 요한의 별명이 뭔지 아십니까? 우레의 아들이죠. 음, 성경은 아무렇게나 별명을 갖다 붙이지는 않습니다. 그런 이야기는 이 요한이라는 사람의 성정이 어땠을까라는 것을 우리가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의 아들이라는 것은 불같은 사람이라는 거죠. 그리고 요한복음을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요한은 끊임없이 예수님에게 자, 예수님의 사랑을 이 갈망했던 사람으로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사랑을 독차지하려고 했던 인물이 바로 요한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한복음을 기록할 때 요한은 그닥 사랑을 이야기할 사람은 아니라는 거죠. 그런데 이 요한의 서신서를 다시 보면, 요한일서를 보시면 요한은 끊임없이 이야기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사랑에 대해서 이야기한다는 거예요. 달라졌다는 거죠. 요한이 특별한 훈련을 받았습니까? 아닙니다. 그가 이젠 사랑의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게 된 것은 바로 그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성령이 임하시기 전에 요한은 아직 예수님을 알았지만 예수님과 깊은 이 교제와 관계를 맺지는 않은 겁니다. 그런데 성령이 임하고 나서의 요한은 바로 그 예수님과 깊은 교제와 관계를 이루어지는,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셨던 그 사랑의 그 정수가 무엇인지를 깨달은 사람이 바로 요한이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요한은 이젠 편지를 쓸 때마다 끊임없이 이야기하는 겁니다. 사랑하십시오, 사랑하십시오, 사랑하십시오. 사랑이 정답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랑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선물입니다. 이 사랑의 선물을 이 땅에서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필그림의 모든 성도들이 되실 수 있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요, 우리 가운데 사랑이 없을 때 이 사랑을 구해야 합니다. 기도하시죠? 무엇을 위해 기도하십니까? 무엇을 놓고 기도하십니까? 우리의 기도의 가장 우선순위는 바로 사랑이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 제가 사랑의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셨던 것처럼 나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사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하나님의 사랑이 바로 내 사랑이 되길 소망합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의 기도가 되실 수 있길 소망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십일 절은 그러나 여러분은 더 큰 은사를 열심히 구하십시오. 이제 내가 가장 좋은 길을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라고 말하면서 십삼 장에 유명한 사랑의 이야기들로 채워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어떤 은사들보다도, 그 어떤 능력보다도 가장 귀하고 소중한 것은 바로 사랑이라는 겁니다. 이제는 우리 필그림 교회가 사랑으로 유명하고 사랑으로 가득 차고 사랑이 넘쳐서 정말 주체할 수 없는 사랑의 열정들을 품고 살아가는 우리 모든 한 사람 한 사람이 되실 수 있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